하겠습니다. 합독합니다. 두 절밖에 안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장 십구 편 칠십일. 다 같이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다시 한번, 네, 다시 시작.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그 다음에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다시 한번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지금 비가, 내가 아침에 올 때는 안 왔는데 지금 비가 많이 오는가 봐요. 어쨌든 오늘도 비를 피하여 참석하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인사하겠습니다. 오셔서 감사합니다.
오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좀 저 뒤에 앉을게요.
설교 제목 다 같이 시작.
보세요, 괜찮아요.
다시 한번 시작.
고난당한 것이 유익이다.
유익이다.
유익이라.
유익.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아멘.
오늘은 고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쟤는 또 덥지?
예수 믿으면 만사 형통하게 되어야 되는데 우리가 왜 믿는 사람에게도 고난이 올까? 한번 생각해 보셨죠? 사람은요, 누구나 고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근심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위대한 사람은 더 많은 고난이 있었어요. 그 이 땅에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고난이 오는 이유는 우리가 죄의 구조 속에 살기 때문에, 죄악 가운데 살기 때문에.
구조 속에, 있다. 한 번씩 읽어야 안 되겠어요? 안 돼요?
삼풍백화점이 무너질 때 거기 믿는 사람도 거기 있다가 죽었다는 거죠.
그 죄의 구조 속에 산다. 그리고 우리의 육체는 에, 아담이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를 연약하게 해서 죽게 만들었기 때문에, 수명이 있도록 만들었기 때문에 육체도 병이 듭니다. 예. 자, 이건 미리 한번 요점 읽어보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일. 시작.
예수 믿어도 고난이 온다.
이.
우리는 죄의 구조 속에 살고 있다.
삼.
성도의 고난은 하나님과 가까워져 유익이 된다.
사.
미국 서해안 물고기 욥의 경우.
오.
고난 오면 엎드려 기도해야 한다.
육.
야베스의 기도.
예수 믿고 하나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은 고난이 오면은 불신자와 다르게 특별한 하나님의 뜻이 있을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과 다르다는 거죠. 그것을 섭리라 그래요. 우리 믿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특별히 섭리로 역사하시기 때문에 어, 우리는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의 뜻을 생각해 보아야 된다, 그 말입니다. 사람은요, 형통하고 잘 되고 어려움이 없으면 하나님을 잊어버려요. 왜냐? 자기 힘으로 살아갈 수 있어. 그리고 자기 힘으로 살아가기 바빠요. 하나님을 생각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럴 때 고난이 오면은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아, 내가 잘못된 삶을 살고 있는가 보다. 그래서 자기 삶을 돌려, 돌이켜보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난이 왔을 때 하나님을 찾으니까 하나님을 만나주시고 또 해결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 편에는 아주 고난이 필요있는 거죠. 오늘 읽은 본문이 그런 내용입니다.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내가 고난을 통하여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나이다.
고난이 오니까 내가 주님을 바라보고, 아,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십계명대로, 계명대로 살지 못했구나, 바르게 살지 못했구나, 그렇게 깨닫고 바르게 살려고 노력한다는 거죠. 그래서 고난이 오니까 율례를 배우게, 율례를 다시 깨닫게 되더라 그 말이고, 또 욥기 말씀은 어, 내가 고난을 통하여 정금같이 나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욥을 단련시켜서 고난을 통과하게 해서 통과하면은 존귀하게 만들어준다 그 말이에요. 정금같이 된다는 것은 존귀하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는 고난은 더 좋게 될 수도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음.
우리 사모님이 고난을 통과하더니만 요즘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해요. 병원에 가서도 입원해가지고 전도해요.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 믿으세요. 어쨌든 간에 우리의 입장은 고난이 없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고난이 없기를 바라는데 하나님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고난을 통하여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 생활 잘 하기를 원합니다. 고난이 있어야만 늘 주님께 기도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네. 만약에 고난 없이 계속 형통하게만 살아가고 있다. 어? 내가 계속 잘 돼.